병원.
<laughs>
아야아야 병원. 병원에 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병원에 가는 걸 겁내도 병원은 늘 사람들로 북적거려요.
엄마, 아픈 어디 간 거야?
응? 아프면 병원 가죠. 병원은 아픈 사람들을 낫게 해주는 곳이거든요. 아픈 곳이 다르면 가는 곳도 달라요. 구급차가 달려가면 급하다는 거예요. 꽉 막힌 길에서 요란한 사이렌 소리가 들리면 차들은 어서 어서 길을 비켜줘야 해요. 아픈 사람을 데리고 태우고 병원으로 가고 있거든요. 갑자기 아픈 사람이 생기면 당황하지 말고 119로 빨리 전화해야 해요. 급한 일이 생겼을 때도 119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환자가 누구든 가리지 않고 돌보는 사람이 의사예요. 의사는 병원에서 하는 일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간호사의 도움이 필요해요. 의사나 간호사는 더러워지면 빨리 알 수 있도록 흰 옷을 입어요. 병균이 다른 곳으로 옮겨지면 안 되거든요. 몸속에 아프면 만지거나, 이거는 머리에 속에 찍은 사진이에요.
이거는 뭐야?
몸속이 아프면 만지거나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사람의 눈과 손과 눈을 대신하는 기계나 도구로 아픈 곳을 알아내지요. 병이 낫게 하려면 약을 먹거나, 그거는 주사 맞고 있어요.
이거는 뭐야?
병이 낫게 하려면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아요. 예방주사도 맞아요. 큰 병을 이길 수 있도록 아주 작은 병균을 몸속에 넣어주는 거예요. 약이 몸속에 들어오면 나쁜 병균과 싸워 병을 낫게 해줘요. 약은 필요할 때 꼭 필요한 만큼만 써야 해요. 병원에서는 아픈 곳을 잘라내고 잇거나 덧붙여주는 수술도 해요. 수술하는 동안 깨어나지 않는 주사를 놓아 수술 받는 사람이 아픔을 느끼지 않아요.
자, 이거
수술실에서 의사와 간호사는 푸른색 옷으로 갈아입어요.
이건 또 이거 어디서 퍼즐에서 나온 갖다 놔 거기다.
눈의 피로를 덜고 마음을 편하게 해주거든요. 어떤 사람은 병원에서 자야 해요. 그래야 급할 때 의사가 곧장 달려갈 수 있거든요. 아픈 사람만 병원에 가는 것은 아니에요. 아프지 않아도 미리미리 살펴보려고 병원에 가요. 안 그러면 병을 키울 수 있거든요. 병원에 가는 게 기쁠 때도 있어요. 갓 태어난 아기를 보러 가기도 하고 보기 흉한 것을 바로잡으러 가기도 하지요. 보통 병원에서는 소독약 냄새가 나지만 한방병원에서는 한약 냄새가 나고 아픈 곳에 침과 뜸을 놓아요.
이게 뭐야? 할머니 주사 맞는데 아까 이랬어.
주사기와 청진기를 쓰지 않는 병원도 있어요.
아팠어.
옛날부터 전해오는 방법으로 아픈 곳을 다스리는 한방병원이에요.
병원이 없던 옛날에도 아픔을 누그러뜨리는 방법을 알고 있었어요.
누나는 그거 무서워서 못 할머니 여기도 먹고 여기도 먹고 여기도 먹고 여기도 먹고.
옛날 우리 조상들은 먹는 음식을 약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땅에서 나는 약초를 찧어 상처에 바르기도 했지요.
누나도 할까? 여기는 안 먹어.
병원이 사람을 찾아가기도 해요. 사람만 아니라 동물이나 나무에게도 병원이 필요해요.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픈 사람을 위해 건강한 사람이 피를 나눠줄 수 있어요. 병원에는 피가 필요한 환자들이 많거든요.
안 아프네? 하나도 안 아프네?
아프고 싶어서 아픈 사람은 없어요. 병원이 있어서 마음 놓을 수 있지만 미리미리 우리 몸을 지켜야지요.
살짝 했어. 아니, 살짝 안 했는데?
오래 사는 것만큼이나 건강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여기가 맥혀서 안 아파. 안 아프지?